미세먼지는 사라졌지만 중서부와 호남 지방은 유월의 시작과 함께 한여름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때이른 무더위에 지난 오월 평균 기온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혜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팔 일 만에 찾아온 쾌청한 하늘. 동풍이 미세먼지를 밀어내며 전국의 대기질은 보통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미세먼지가 사라지기 무섭게 다시 때이른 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햇볕도 엄청 강하고요. 한여름같이 덥네요. 그래서 유월 초인데 신랑하고 완전 여름 같다 그랬어요.
비공식 기록으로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기온이 삼십이 점 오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공식 기록도 홍천 삼십 점 삼 도, 서울 이십구 점 구 도, 광주 이십팔 점 팔 도, 대전 이십팔 점 사 도를 기록하는 등 중서부와 호남 지방을 중심으로 평년보다 오, 육 도나 높았습니다. 두 달이나 앞선 한여름 더위입니다. 특히 기록적인 폭염이 나타났던 지난 오월에도 전국 평균 기온이 천구백칠십삼 년 관측 이래 가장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월 평균 기온의 최고 기록이 삼 년 연속으로 경신되었습니다. 전반에는 엘니뇨의 영향으로 남풍 계열의 바람이 자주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상승하였으나 후반에는 이동성 고기압과 강한 일사로 인해서 기온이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삼십 도를 웃도는 한여름 더위는 이번에도 쉽게 물러나지 않겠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더위가 현충일 황금 연휴를 지나 다음 주까지 길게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YTN 정혜윤입니다.